오늘 만들 유튜브 만감의 교차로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마음 한켠에 묵직하게 자리한 그 감정들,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설렘과 후회도 있고 정말 다양한 감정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그런 순간들 있잖아요. 우리 인생이 딱 그런 것 같습니다. 어떤 날은 웃다가도 문득 혼자 있을 때 눈물이 조금 나기도 하고요. 또 어떤 날은 기분 좋은 설렘이 막 가슴을 두드리기도 하고요. 오늘 만들 유튜브 만감의 교차로는 그렇게 만감이 교차하는 우리의 마음을 숨기지 말고 덮어두지 말고 솔직하게 마주하는 시간입니다. 이 감정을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구나. 내 마음이 이렇게도 복잡할 수 있구나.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곳입니다. 여기서는 여러분이 겪는 그 모든 감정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복잡한 감정 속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걸, 이 길목에서 서로 위로하고 힘이 되는 그런 공간이 되고 싶습니다. 오늘은 어떤 감정이 여러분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나요? 기쁨인가요? 아니면 조금은 슬픈 마음인가요? 괜찮습니다. 그 모든 감정이 여러분의 진짜 모습일 테니까요. 마음속 여러 감정들이 만나고 교차하며 나만의 길을 찾는 여정. 오늘 만들 유튜브 만감의 교차로. 자, 그럼 오늘 유튜브 하나 뚝딱 만들어 볼까요?